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예, 저는 지금 크리스월드에 있고요. 저희가 지금 수영장 앞에 지금 이렇게 바를 오픈해서 이제 한 다음 주부터 저희가 풀 파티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월드도 많이 찾아주시고 지금도 많이 찾아주신 우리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크라우드 펀딩도 저희가 사전 공고가 나갔습니다. 크라우디라는 곳에서 하는데 혜택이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펀딩 하시는 만큼 글램핑이랑 수상레저 이용권을 저희가 드리기 때문에 정말 이 정도 혜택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크라우디 들어가셔서 투자에 사전 공고에 보시면 크리스월드가 있습니다. 거기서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주제 시작할게요. 캐디피에 대한 <laughs> 얘기예요. 제가 캐디피에 대한 얘기는 사실은 잘 안 했죠. 왜냐하면 그건 골프장이 아니기도 하고, 그러니까 돈을 받는 주체가 골프장이 아니고 캐디 분들이 돈을 받기 때문에 뭐 비싼 건 저희가 알고 있었지만 되도록 저희가 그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 이게 캐디피가 올라가는 폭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예전에는 거의 한 10만 원, 8만 원 요때도 있었고, 근데 요번에 이제 팬데믹 넘어가면서 15만 원 시대를 돌입을 했고, 요즘은 16만 원 받는 곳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게다가 요번에 이제 저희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지만 카스카디아라든지 뭐 휘슬링 락, 그리고 여주 뭐 해슬리 나인브릿지 이런 곳에서는 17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이게 15만 원대는 한 사람당 얼마인지를 계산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딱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근데 16만 원이 되니까 한 사람당 4만 원 이렇게 해서 16만 원이다 라고 했는데, 와, 이제 17만 원이다. 이러다가 제가 보기에 조금만 더 가면 캐디피 20만 원 시대가 이제 금방 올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의 어떤 생각은 조금 너무 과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문제는, 그렇죠. 골프장에서는 야, 우리가 받는 거 아니야. 캐디가 받는 거야. 캐디가 받는 건데 뭐 우리가 뭐라고 하겠어 라고 얘기하면서 뒷짐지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캐디한테 얘기해. 우리 골프장 잘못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골프장의 잘못이 아니다 라고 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어려운 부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 가격을 올릴 때도 저희가 뭐 여기서 받는 가격을 올릴 때도 항상 고민을 많이 하고 시간 텀을 두고 이 정도로 고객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걸 생각을 하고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뭐 어떻게 할 거야? 캐디 없으면 못 치는데, 그리고 이제 골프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모르겠어 라고 하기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캐디 선택제를 할 수도 있고 셀프 라운딩을 할 수도 있는데, 골프장에서는 그걸 절대로 선택하고 싶지가 않죠. 왜냐? 골프장 입장에서는 무조건 캐디가 붙어야지만 라운딩이 원활해지고 시간 손실이 발생하지 않고 안전상의 문제 뭐 이런 것들도 제시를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골프장이 전혀 제3의 인물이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냥 우리가 받는 거 아니야, 우리는 몰라, 얼마를 받아도 우리는 몰라, 이렇게 하기에는 골프장이 누리는 혜택이 너무 많다. 예, 그런 얘기를 지금 해보고 싶었고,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골프장 측에서 좀 돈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도 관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가격 부분에 대해서도 관여를 좀 하고, 그래서 어쨌든 부담을 가지는 거는, 부담을 느끼는 거는 우리 골퍼들의 몫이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골프장에서도 그냥 이렇게 하고 몰라, 우리 일 아니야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가격이 좀 너무 가파르게 지금 올랐다. 예, 그리고 골프장도 지금 이 캐디 가격이 오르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저도 듣고 싶어요. 그래서 댓글로 지금 뭐 이제 제일 싼 데가 이제 15만 원이죠. 15만 원, 그 다음에 16만 원, 17만 원까지도 받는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자유롭게, 뭐 제 의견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무조건 비싸다 뭐 이런 것보다는 여기에 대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거를 같이 고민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크리스월드 놀기 너무 좋은 때니까 여러분들, 저희는 가격 부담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예, 놀러 와 주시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